찔러!
상어 가는 걸 제 두 눈으로 봐버렸어요.
괜찮아요. 상어는 어디가 약점인지 아세요? 코예요, 코. 코 한번 찔러버리면 호다다닥 도망갑니다. 그게 게임에 반영됐을진 모르겠지만. 오,
누구든, 누구든 코 찔리면 아프죠?
그죠? 이런 거 좋아요.
그래서, 슝, 광,
그죠? 역시 밝을 때가 좋죠. 아, 통 애매한데? 더 오세요. 아, 아, 걸려. 아, 딱 좋구만.
앙,
폐 좀 지렸고요.
아! 떨어져. 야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상어. 야,
아우, 물려. 아우, 한 대 물렸다.
야, 까불지 마세요. 어, 저기 난파선이 또 있거든요?
가, 가깝습니까?
좀 꽤 멀거든요?
먼데요, 너무.
어, 뭐야, 야! 야! 미친년.
<laughs> 아니, 씨. 이런 것까지 구현이 돼 있다고?
와.
아, 기분 나쁘네.
진짜.
상당하군요, 게임이.
자, 아침이 좋아요. 모든 게임이든 근데 아침이 좋아요.
아침 되니까 제가 쪼아먹고 갔잖아요.
흑! 근데 상어는 잠도 안 잡니까? 비둘, 비둘기, 어.
어이?
갈매기인 것 같지만, 어, 비둘기라 칩시다.
저기 쌍놈의 새끼들.
<laughs>
아, 기분 상당히 나쁘네.
어, 담수.
바로 앞에 있네.
잠시 난파선이 지금 가깝거든요? 상어 어그로 좀 끌어줄 수 있습니까? 뒤로?
어떻게 그걸 줘?
뒤쪽으로 물에 빠지면 그쪽으로 갈 것 같거든요?
맞아! 아!
오케이.
물렸어요.
빨리 후다닥 호다닥 갔다 올게요. 적당히, 적당히 거리 유지하면서 있으세요.
아, 아파, 씨.
호다다닥 갔다 올 테니까 내가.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내가 호다다닥 갔다 와서 살려드릴게.
또 빠져야지.
잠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시만. 별거 없잖아? 잠시만. 아! 가라앉는다. 잠시 가라앉는다. 아, 이 위, 이 위에 뭔가 있어요.
오세요.
잠시만요. 이게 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오세요. 그러다 죽어요.
이거다. 오케이. 조리법 얻었어요. 지금 어디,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저기다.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호다닥, 호다다다다다. 사셨습니까? 어떻게?
아니요, 그냥 부활했어요.
아, 제가 좀 얻은 게 좀 있거든요. 습,
저도 그래도 통 많이 주웠어요.
스프 조리법을 지금 얻었어요.
스프?
예,
이제 배가 좀 덜 고플 수 있는 겁니까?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조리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거니까.
어, 이제 멘탈적으로 좀 낫겠네.
근데 이게 뭔가 요리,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이 친구 잡아야 되는데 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이고, 잠시만. 내가 빨리 지금 다 왔거든요.
이거나 물고 있어라. 나는 밑에 내려가서 파밍해야겠다.
어, 뭐, 끝났습니다. 자, 왔어요.
아야, 아파.
왔고, 조리법을 뭐, 여기 동, 어, 어디, 어딨어?
아, 저 살려줘요. 배 밑에 있었어요.
어떻게 살리지? 아, 잠시만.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 아!
그럼 그냥 부활할게요.
아, 자,
어, 뭐야. 어, 올라왔잖아.
산 겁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일단 행동 불능이에요.
잠시만, 침대. 잃을 거 있습니까?
이럴 거? 스크랩이랑 뭐 플라스틱이랑 각종 재료들.
어, 그 정도면 그냥 버리세요.
죽어도 크게 상관없.
침대도 만들어야겠구만. 침대가 있어야지 살릴 수 있구나. 단순 침대를 제가 만들게요. 지금 재료는 지금 다 있거든요. 또 온다, 또 와. 근데 얘 상처가 좀 는 거 같은데, 상어가? 죽어가는 거 아닐까?
맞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죽어가는 거면 좋을 텐데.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뭡니까? 상어 잡으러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유, 아유.
아, 파밍.
내려가서 죽고 배에서 버릴 거예요.
아주 좋은 전략이에요. 어, 나쁘지 않은 전략이에요. 잠시 이제 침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침대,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살릴 수 있어. 눕기. 아, 침대가 두 개 있음, 뭐야? 어? 난가? 유체 이탈인가?
<laughs> 아니요.
뭐지? 아, 아니야. 아,
죽었더니 갑자기 거기서 살아나는데요.
아, 좋구만. 음,
상어다. 포기 및 부활 누르니까 갑자기 여기서 살아나요.
어, 뜬금없지만 좋네. 좋은 기능이네.
어, 저- 간식 좀 가지고 올게요.
오케이.
작은 저장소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필요할 만한 거는 좀 다 만들어 놔야겠어. 뒤지기 전에. 이런 거. 상어를 잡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요. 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저장소 만들었고, 아, 노도 있다. 노도 만들어야겠다. 일단 도구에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만들어야겠어. 어. 약간 난파선이나 이런 거 이제 템 먹으러 갈 때. 뭐야 저거? 저거! 어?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 섬인데? 지금 없거든요, 이게, 얘가. 어, 어떡하지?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근데 너무 도박인데? 어떻게 한번 도전해볼까? 이런 것만 좀 넣어두고, 중요한 것들만 넣어두고 갔다 오는 거다. 호다닥. 아, 상어 바로, 바로 상어네? 이건 안 돼. 어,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위험해. 이번 기회는 포기하고 다음에 오면 하자고. 오케이. 또, 또, 또! 야! 비키세요. 근데 상어가 되게, 어, 상처가 많아졌어. 잠깐만.
어이, 어이.
저기 우리 섬을 지나쳐 왔거든요?
섬이요?
가보려고 했는데
예.
너무 위험해가지고 일단 안 갔어.
섬에, 섬 발견하면 섬에서 살아도 되지 않나요?
근데 너무 작아요, 섬이. 난파선이 그냥, 그냥 섬 모양인 난파선 수준?
형 아파. 형 아파해.
아, 친구 같이 왔던 분 이제 왔습니다. 뭐, 그 뭐, 뭐, 하여튼 뭐 가지러 간다 그래. 간식 가지러 간다 그랬어.
예. 지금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어요.
아, 나도 배가 고픈데, 어,
만두랑 치킨 돌리고 있어요.
오, 냉동입니까?
예.
역시 냉동이 최고지.
그리고 맥주요.
야,
오늘 일이 너무 고돼서 맥주가 마시고 싶었거든요.
그래야 돼요. 솔직히 술 먹으면 몸을 망치잖아요.
아, 체력이 너무 없네.
몸을 망치면서 희열을 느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아, 안 닿네.
인정하십니까?
아, 인정하는 부분이지.
호로록? 뭐야? 아씨. 잘, 키를 잘못 눌러서 담수를 버려버렸네. 버려버려버렸. 잠시 이제
에휴, 예.
나도 건물 망치를 만들었어. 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얍, 얍. 어떻게 수리해요, 이거?
수리, 오른쪽 클릭하면은 수리 메뉴가 따로 있어요.
수리, 수리. 아, 여기 있다.
나, 나무 하나 드는 거 따로 있어요.
통, 통. 오케이. 아, 모양을 또 바꿀 수 있구만. 여러 가지로. 근데 일단 낚시는 이제 크게 낚시에 어, 연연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요? 농사가 잘 됩니까?
어, 농사만으로 먹고 살만해요. 조리법은 어떻게 하는, 아, 냄비가 있어야 되는구나. 일단 저장소에다가 넣어두고.
아, 램, 램비. 이게 집었고.
아, 이것도 근데 둘이서 같이 자면 아침이 될 것 같거든요. 예. 아, 왜 이렇게 기침해? 담수가 부족하구만.
아, 그렇네. 누우니까 모든 플레이어가 자야 된대요.
그죠? 근데 지금 침대를 하나밖에 못 만들어가지고. 음,
엄청 많이 필요하네, 뭐가. 제가 열심히 모아볼게요. 인내심을 가지고 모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뭐야, 이거 다 된 거야? 아, 나무 판자가 없구나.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아, 야,
아, 맞아. 나 노를 만들라 그랬어.
디아블로 아이템이요?
그죠? 디아블로 쓰리에서 나오는 쓸데기 없는 아이템, 노. 아, 로프도 있어야 되고, 플라스틱은 다 모아가고. 아, 또 온다. 또 물려고. 어, 물지만 않으면 참 이쁠 텐데, 관상용으로. 친구 삼아서. 나쁘지 않은 친구거든요.
어이?
어, 통이다. 호잇? 오케이. 이연타. 호잇? 호잇? 다 모아가는 것 같은데, 어, 로프만 있으면 되겠어. 이 층도 만들까요?
이 층 만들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어, 멀리 볼 수 있다?
어, 멀리서도 볼 수 있겠네.
그죠?
그리고 멀리서
그리고 또 그냥 평수가 너무 넓으면 되게 그냥 안 좋을 것 같아. 아이템 파밍할 때 안 좋을 것 같아.
수리를, 어, 수리도 못하고
음. 차라리
상어가 물을 뜯으면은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상어가 뭐 이 층을 물어뜯진 않을 테니까. 어, 뭐야, 상어 두 마리야? 아, 너구나.
상어가, 상어가 저를 물어 뜯었는데요.
일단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이 계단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뭐, 오케이. 오케이, 한우. 아, 나무가 필요하구만.
야자나무 잎이요.
호잇? 나무 어디 있지? 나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저기 있다. 아, 개또 다제.
어디?
응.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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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아파.
꺼지세요! 휙, 휙, 휙. 오케이. 수리 좀 해주세요. 제가 이 층으로 가는 거 좀 만들라고.
맹치.
음,
소리.
됐다. 아, 계단을 좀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가면 돼. 어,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 <laughs> 어, 좀 이상하긴 한데, 나,
제가 바닥을 그냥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래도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어, 상어고기 얻었어, 처음으로. 상어가 이제 아주 뒤져가나 봅니다.
맛있겠. 잠시만요. 저는 만두고기 좀 가져올게요.
아, 아, 만두고기요? 오케이. 볼만하겠다. 자, 그러면 이제 노를 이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노를 저어서 가고 싶은 방향으로 이제 갈 수 있게 된 건가? 오, 됐어. 오케이.
오오오오.
어, 제가 노지를 할 테니까 파밍을 하세요.
네, 저는 <laughs> 계단 위에서 파밍 중이거든요.
자,
여기 파밍 아주 잘 돼요. 계단 위에서 하는 거.
오, 좋구만. 저 통 있다. 통 쪽으로 제가 적겠습니다. 예, 다섯 명이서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한 칸에서 시작하거든요. 뭐야, 아, 정말.
왜요?
또 기러기 왔어요.
아! 이런, 씨, 기록인가요? 갈매기 아니고?
아, 갈, 아, 하여튼 새가 왔어요.
비둘기 아닌가요?
예. 무튼 새입니다. 어, 아무튼.
호잇. 이거 갈고리 쓰는 게 좀 되게 아깝다. 내구도가 금방금방 닳아서.
저는 이거 이 층에서 던지는 거 너무 좋아요. 훨씬 멀리 가요. 정확하게 가고.
아, 그렇긴 할 것 같네요. 원래 사격 이제 전쟁할 때도 고지를 사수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어,
그게 여기서 드러나네요, 여실히.
역시, 음, 아, 돛. 아, 돛이 있으면 참 좋겠다. 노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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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비게이션에 있는 아이템 많이 좋을 것 같아.
어휴.
음, 뭐 이 정도면 일단 요 정도? 투베러, 어, 투팩토리 요 정도? 요 정도만 해도 일단 뭐 배부름이나 뭐 hungry나 어, thirsty나 어, 뭐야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그냥
예, 적당히 유지가 되네요. Thirsty. 또, 또, <laughs> 또 이 새끼. 네, 제가 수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돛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도전은 와, 돛 만들려면 야자나무 잎이 사, 스무 개나 필요하네.
나무가 없어. 나무 주워서 수리.
네, 돛은
야자나무 잎을 잘 모아봅시다. 서로 열심히 모아서
오케이 오케이.
하는 것으로. 야자나무 잎 몇 개 있으세요?
지금 네 개예요.
네 개? 두 개만 더 있으면 돼요.
아, 그렇게나 많이 모았구만요. 스크랩 있습니까?
스크랩 몇 개 필요하세요?
한 개요.
한 개요? 한 개.
오케이.
여기 다 가지세요.
오케이. 이제 나무만 모으면 돼요.
나무 몇 개요?
어, 여덟 개요.
나무는 없어요.
여덟 개 금방 모으지. 음. 한번 수영하면, 수영하고 왔다가, 왔다 갔다 하면 금방 모으기 때문에. 아, 상어 온다, 상어. 상어.
나무 조심하시고.
뭐야, 이거 통, 이거 빨간색 통 뭐야? 아, 플라스틱이구나. 난 또 유니크한 통인 줄 알았다. 아크! 아, 뭐야, 판자 올린다고 나무 써버렸잖아. 이런, 이런. 요리를 좀 먹고. 역시 사탕무보다는 감자가 든든하구만.
수확이 왜 안 되지? 어, 다 감자 심어버려. 사탕무는 그냥 생으로 다 먹어버려야겠어. 아, 맞다. 요리할 때 필요할지도 모르지. 음, 요리할 때 필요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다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예, 필요합니다. 이 종자 유지, 그, 아주,
그지? 하나 정도는 계속 해놔야 할 것 같고. 저 앞으로 가서,
판자 몇 개요? 몇 개라 그랬지?
어, 이제 여섯 개만 있으면 돼.
여섯 개? 저 여섯 개 있어요.
오케이. 이제 돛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달아봅시다.
짠! 이제 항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진정한 항해. 타!
야,
열기. 자, 이제 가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면 돼요.
고잉매리오가 따로 없네.
아, 좋다. 이제, 어, 오케이. 접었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어요. 일단,
조심하세요. 바람이 많이 불면 돛이 찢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가? 딱히 도, 아, 하긴. 나무도 내구도 표시는 안 되니까. 판자도. 낚시, 플라스틱.
제 침대가 필요해요. 전 밤이 싫어요.
그죠? 침대. 어, 야자수잎 네 개 있습니까?
네,
판자 세 개 있습니까?
네.
주세요. 만들어 드릴게요. 자, 침대 만들었고. 야, 야, 야! 꺼져! 근데 이게 좀 너무 옹기종기인데? 괜찮아, 나중에 뭐.
네, 일단 옹기종기 합시다.
어, 자, 누웁시다.
자, 잡아요.
찾아.
야, 처음으로 잤다. 업적 뜨겠다.
야, 오케이.
업적 안 뜨네?
별 업적 안 주네. 어. 잠시만.
어, 배고파 뒤져. 제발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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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는 동안 포만감이 떨어졌구만.
감자 요리.
생감자 놓기, 생감자 놓기. 어휴, 나도 배고프다. 이쪽 방향으로 항해를. 호잇, 호잇, 호잇.
야, 이 참.
아이고, 배고파. 잠시만. 뭐 안 됐나 아직? 어.
금방 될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감자기 때문에. 일단 판자 놔드릴게요. 판자 주워왔거든.
담수. 담수, 담수. 어, 뭐야.
왜 이렇게 파밍할 게 없어졌지?
글쎄. 일단, 음, 너무 나왔나? 돛을 접어볼까? 아, 배가 너무 고픈데? 잠시만. 감자 요리. 감자 요리. 감자 얹이고. 감자 얹이고. 아이고. 어, 나무다.
오, 상어다.
호잇. 잘 못하겠네. 어.
오.
이렇게 오면 또 이렇게 주워 먹는 것도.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씹혔어요. 너무 아파.
이제 배가 움직이니까 배에서 뛰어내릴 때는 돛을 접고 뛰어내려야겠습니다.
네, 너무 빨라요.
어. 이게 느린 줄 알았는데
배, 배 다시 타기가 힘들어요.
이게 앵커도 만들어야 되고, 투척식 앵커. 어. 돌 혹시 두 개 있어요?
돌? 돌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 돌 있다.
두, 얼마나?
돌 두 개 있습니다.
오케이, 주세요.
딱 두 개.
그러면 이제 투척식 앵커가 이게 있기 때문에
무거워요. 어디다 써요?
이제 닫히죠? 닫,
아,
닫힌 거죠, 닫.
정지.
응. 이렇게 해서 휙 던,
어, 인벤토리 뭐야?
응? 아, 내가 상자 만들었어.
인벤토리.
상자, 상자.
야, 인벤토리 좋네.
이렇게 던져놓고 이렇게 접으면 여기 딱 멈춥니다.
필요해요. 멈추는 거 필요합니다.
그죠? 일단 여기서 좀 앉아서 파밍할까요?
제가 볼 때 이거 새 새끼 오는 거 기다렸다가 새 잡으면 쇠고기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어. 어, 뭐야. 배가 기운다. 콩.
파도 쳐서, 파도 쳐서.
아무, 아무한테나 걸려라.
안다.
아무한테나 걸려라.
어,
걸려라.
어, 차,
왜 이렇게 애매, 아우! 배고파, 배고파.
야, 샷.
감자 요리 먹자.
호잇?
환자가 없어요.
아, 나 있어요. 판자 놓기. 뭘 여는 거지? 잠시만. 뭘 열라는 거지? 감자 다 자란 것 같은데 수확이 안 되네. 아니군. 아, 됐다. 감자 다시 심고, 감자 올려놓고, 오케이. 좋아. 음, 사탕수수도 있고, 사탕수수 한 종자는 다섯 개 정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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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아이고, 너무 좁아. 슬슬 배가 좁아오네. 어.
배가 원래 이렇게 좁았나?
이제 하도 뭐 이것저것 많으니까.
아, 이래서 가구가 많으면, 아, 이 새끼. 뭐야?
일- 아, 이거 고쳐야 되겠는데?
상어.
수리를 합시다. 어, 이렇게 해서 수리, 수리, 통통 하고, 일단 앵커를 올리고 표류를 해봅시다. 그냥 진짜. 어, 뭐야!
왜요?
일회용이었어요. 투, 어, 투척식 앵커가 일회용이었어.
같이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고 적혀있구나. 아,
음,
이걸 못 봤네.
이제 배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스크랩 고리. 오, 나중에 가면 스크랩 고리라고 이제 뭐, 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더 멀리 던질 수 있는, 음, 그런 것도 얻을 수 있고, 오, 별, 별의별 게 다 있네.
머리? 상어 잡고 싶다.
쌍안경도 있고, 토끼도 있고, 아, 도, 도끼도 있고, <laughs> 화살도 있고,
비, 비 온다.
음,
물이 불어나요. 이대로 이거 잠기는 거 아닙니까? 이 층 안 만들어서?
에이, 설마. 손전등도 있긴 하네. 시계도 있고, 재련기. 어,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비 오는 밤에 일 층에 있는 침대에서 잤다가 죽는 거 아닙니까?
예. 설마.
그 정도로 리얼하진 않나?
아이, 그래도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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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설마. 아, 청사진. 내가 연구했던 청사진들이, 아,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때려! 때려! 나 때릴 게 없어.
저 물에 빠져서 때렸어요.
때릴 게 없어요, 전. 아!
새끼. 맞다, 있, 맞다, 있다.
잠시만, 나도. 잠시만.
아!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창이. 어,
저 나무가 없어요.
이게 아이템이 이제 안 보이는데? 왜 이러지?
아, 배고파.
일단 청사진을 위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걸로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런 걸로는 힘든 것 같고,
낚시를 하면 청사진을 얻을 수 있어요?
낚시할 때 나왔던 것 같아. 음, 배고프네. 음, 먹을 게 없어.
제가 가진 게 없군요.
호잇, 판자 없고, 바로 귀환. 아, 아, 다시 얻고. 아, 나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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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아, 어.
아, 상어 또 온다. 나무창도 만들어야 되고, 아이고.